도안에 제시된 단수만큼 고무단을 모두 뜨셨으면 몸판 차트를 보시면서 1단에서 손가락 감아코로 코를 늘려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손가락 감아코로 코 늘리기를 하기 전에 사이즈별로 그 코 늘림하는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형 마커를 사용해서 위치를 먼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별로 손가락 감아코로 코 늘리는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뜨고 계시는 사이즈를 참고해서 몸판 차트를 보시고 코 늘림의 위치가 있는 곳에 이렇게 마커로 표시를 해두세요. 그런 다음에 몸판 1단을 뜨면서 코 늘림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코 늘림의 위치가 있는 곳까지 차트를 보면서 무늬대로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무늬를 보고 뜨시다가 이 코 늘림의 위치를 표시해뒀던 마커가 나오면 마커를 제거를 해주시고 손가락 감아코로 코를 만들겠습니다. 손가락 감아코 만드는 방법은 먼저 왼손에다가 실을 잡아주시고 이 두 번째 손가락에 실을 감아서 만들 거예요. 자, 실을 감는 방법은 두 번째 손가락을 이 실의 앞에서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오른쪽 바늘을 이용해서 이 뒤에 있는 실을 이렇게 걸어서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실을 조여주면 오른쪽 바늘에 감아코로 새로운 코가 하나 만들어진 게 보입니다. 이 상태로 다음 마커가 있는 곳까지 계속해서 차트를 보시면서 패턴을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마커가 나오면 마커를 제거해 주시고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왼쪽 손에 실을 감아서 오른쪽 바늘로 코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빼주세요. 실을 꽉 조여서 새로운 코를 만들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마커가 있는 곳까지 모두 손가락 감아코로 만들어서 1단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자, 1단에서 손가락 감아코로 코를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코를 늘려주었습니다. 그러면 2단을 계속해서 떠볼게요. 자, 우리가 보는 차트는 겉쪽 면을 기준으로 기호가 그려져 있고 2단은 안쪽 면을 바라보고 뜨는 단이기 때문에 차트에 그려진 기호와 반대로 뜨시면 돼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서 쭉 뜨시다가 손가락 감아코로 만든 코가 나오는 위치가 되면 이렇게 지금 여기 첫 번째 있는 코가 손가락 감아코로 만든 코고 그 다음에 있는 코가 우리가 처음부터 떠오던 코입니다. 일반적인 코와 조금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보이죠.
이 손가락 감아코로 만든 코가 나오면 돌려뜨기로 뜨셔야 돼요. 우리 겉에서 봤을 때 안뜨기 위치에 손가락 감아코를 만들어 줬기 때문에 안쪽 면에서 뜰 때는 반대로 겉뜨기로 뜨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겉뜨기 돌려뜨기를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바늘을 넣지만 돌려뜨기는 바늘을 이렇게 뒤쪽으로 넣어주세요. 일반적인 방법과 다르게 왼쪽 바늘에 뒤쪽으로 넣어서 겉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또 차트를 보면서 패턴을 쭉 떠주시고, 마찬가지로 그 다음 손가락 감아코가 나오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돌려뜨기로 겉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오른쪽 바늘을 왼쪽 바늘의 뒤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겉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2단을 쭉 뜨면서 손가락 감아코로 만든 코의 위치가 오면 돌려뜨기로 겉뜨기를 해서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몸판 1단과 2단에 걸쳐서 1단에서는 손가락 감아코로 코를 늘려주고 2단에서는 돌려뜨기로 되돌아오기를 해서 1단, 2단을 모두 마쳤습니다. 자, 3단부터는 차트를 보시면서 뜨개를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